처음에 이제 설치를 할 때 어떻게 하면 되죠?
그 처음 설치 시 통상 나갈 때는 이 부분이 다 세팅이 돼서 나가서 뭐 특별히 설치할 일이 어, 이, 이 부분은 손댈 일이 없겠지만 그,
이 부분이 뭐죠?
그 이게 처음 에어가 이 장비는 에어가 공급이 안 되면 장비가 안 돌아가게 해놨기 때문에 그 처음부터 에어 세팅을 먼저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에어를 연결하고
그 에어 역할이 뭐예요, 여기서는?
일단 에어의 역할은 그 membrane 저희 그 질소 발생 장치에 에어가 들어가야지 질소가 발생이 되고, 그리고 어, extract 밸브들을 열어주고 하는 그런 역할이 역할을 함, 합니다.
음,
그리고 이제 그 이게 없으면 장비를 돌아가지 않게끔 시스템 설계를 해놨기 때문에 에어는 필히 공급돼야 되는 부분이고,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에어를 공급하고 어, 밸브를 레귤레이터를 조정해서 약 육 바 세팅을 하고, 초기에는 전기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 세팅도 미리 해놔야 됩니다.
음, 음,
그래서 어, 옆에 얘를 눌러주시면 임시로, 임의로 누르고 있는 동안 에어를 공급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이 레귤레이터를 어, 그 구된 필터에 공급되는 에어 유량을 조정을 합니다.
음,
야도 약 뭐 오 점 오에서 육 바 정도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요.
음, 음,
어, 질소 유량은 어, 기계식으로 약 한 육십 정도 되도록 조정을 해주시고, 이제 요 부분은 이제 마무리가 된 상태입니다.
음, 음,
그리고 나서 호스를 연결하고 어, inlet, outlet 밸브들을 열어주고, 그리고 나서 전원을 뭐 윗부분이든 이제 전원, 메인 전원을 연결한 다음에 어, 차단기를 올리고, 이 흡입 차단기, 배출 차단기, 이 조작 전원 차단기, 이 세 가지를 그 올린 다음에 지금 이제 이게 역상방지기인데요.
음,
역상방지기에는 피더블유알 이 전원 부분에 녹색 버튼만 불이 들어와 있어야 되는데, 만약에 녹색과 이 트립, 트립 버튼 빨간색이 이렇게 왔다 갔다 깜빡깜빡 깜빡깜빡 깜빡 전등이 된다 하면 상이 바뀐 거기 때문에 그때는 다시 또 모든 차단기를 내리고 이 메인이 되는 전원 쪽에 차단기도 내린 다음에 이 메인 선 두 가닥을 뭐 알에스가 되든 에스티가 되든 뭐 알티가 되든 어쨌거나 아무거나 두 개만 바꿔주시고, 바꿔주시고 난 다음에 전원을 다시 올리면 이 피더블유알에만 불이 들어오게 됩니다.
음, 음,
그러면 이미 이 출하될 때 이 흡입 모터와 배출 모터와 뭐 감속기 관련된 그 모터 방향들을 다 출하될 때 맞춰놨기 때문에 필히 얘를 손대시면 안 되고 메인 전원을 한번 바꿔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요 작업이 마무리되면 가동 버튼을 어, 메인 전원을 올리고 가동 버튼을 눌러서 이 가동을 시작하는데, 이 가동이 바로 불이 들어오는 게 아니고 저 안에 내부적으로 먼저 액추에이터 밸브들, 액추에이터 밸브들을 먼저 열어주고 그 다음 모터가 기동되게끔 하기 위해서 통상 사 초 정도 delay가 있습니다.
메인 전원 올리고, 그죠?
먼저 가동 버튼을 누르면 액추에이터 밸브를 먼저 열어놓고 사 초 뒤에 모터가 기동되는 소리를 들으실 수 있을 거고요. 어, 그리고 나서 뭐 요런 선, 설명들은 뭐 과부하 같은 경우는 이제 모터 흡입, 저희는 모터가 꼭 총 세 개가 있는데 흡입 모터, 배출 모터, 감속기 이렇게 세 가지 모터에 트립이 발생했을 때는 여기 불이 들어오고, 이제 불이 들어왔을 때 뭐 리셋을 시키고 다시 가동, 가동하시고 싶으시면 리셋을 시키고 가동을 하시면 되고요. 만약에 리셋을 시키고 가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재트립이 걸린다면 그쪽 이 흡입, 흡입 모터 쪽에 어딘가 뭐 펌프가 그 이 고착돼서 이렇게 움직이지 않는다든지 그런 문제가 발생했을 수 있기 때문에, 어, 이, 이 펌프 쪽을 모터나 펌프, 모터를 점검하신다면 팬이 정상적으로, 어, 빠른 회전 속도로 잘 도는지, 만약에 느리게, 너무 느리게 도는 건 아닌지 그런 거나 뭐 펌프를 뭐 그렇게 확인하시면 되고, 필터는 필터 차압은 필터, 어, 일 차 필터, 이 차 필터 차압에 불이 들어오고 확인하시면 되고, 만약에 얘도 똑같습니다.
그 다음에
얘도 불이 들어와서 이렇게 리셋을 시키고 다시 가-, 재가동을 했는데 불과 뭐 한 일, 이십 분 안에 다시 또 불이 들어온다 하면 이건 필터가 막혔을 확률이 거의 높기 때문에 필터 점검을 하시거나 필터를 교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오일 누유, 요게 오일 누유 센서인데 이제 뭐 전체적으로 이 바닥에 펌프에서 누유가, 어, 있거나 뭐 다른 데서 누유가 있어서 이 바닥에 오일이 차게 되면 이 오일 누유 램프가 점등이, 점등하고 그 공급 못하는 정지 상태로 되도록 돼, 돼 있고요. 이 탱크 레벨 high low는 어, 평상시에는 들어오지 않고요. 얘는 사실 제일 좋은 거는 안 들어오는 게 제일 좋은 겁니다. 그리고 이게 만약에 들어왔다는 거는 하이 같으면 이제 저 디스크 모듈에 그 오일이 너무 과, 과 <clears throat> 많이 찼다는 얘기고요. 이게 이 로우 레벨 같으면 이제 그 뭐 어떤 이유에서든지 흡입이 안 된다든지 그런 이유로 오일이 계속 빠져나가고 그 흡입이 안 돼서 이제 유량, 그 유면이 낮아지게 되면 그 이 로우 레벨에 불이 들어오는데요. 만약에 그 하이 레벨에 불이 들어와서 어 리셋을 누르고 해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가동이 안 되고 하이 레벨에 계속 불이 들어온다면 이 강제 배출 버튼을 통해서 어 이 얘는 selector 스위치지만 이제 자동 복귀형 세-, selector 스위치라서 이렇게 손으로 사람이 보고 적당히 이제 하이 레벨이 해제될 때까지 오일을 그 배유해주는 그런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
놓으면 자동으로 들어오죠.
네, 놓으면 자동으로 돌아갑니다. 이 압력계, 뭐 전후단, 전후 압력계 버튼, 압력계를 보시고 과압력이 걸리지 않는지, 어, 밸브를 잠궈 놨다든지 뭐 그런 문제가 발생했을 수 있으니까 항상 처음 기동 버튼을 누르고 나서는 그 과압력이 걸리지 않는지 확인해야 되고, 통상은 뭐 터빈유에 쓰이는 용도이면 뭐 일 바에서 이 바 사이, 전단은 압은 걸리지 않습니다. 후단은 압은 걸릴 수 있습니다. 얘는 밀폐된 구조라서. 일단은 가동을 하게 되면 얘가 지금 그 마-, 막혀져 있는 상태거든요. 이쪽 지금은 요렇게 이쪽 지금 in, in이 저기인데 지금 in은 막혀진 상태입니다. 가동을 하게 되면 얘가 이렇게 돌면서 그 in, in 쪽에서 이렇게 들어오고요. 그리고 필터를 거쳐서 딥스틱 모듈로 들어가고, 그리고 들어갔을 때 이, 여기 안쪽에 격벽이 있습니다. 격벽이 있어서 먼저 오른쪽을 먼저 채우고 오른쪽에서 넘어오는 구조로 해서 이쪽으로 넘어오면 이 레벨이 아래서부터 이렇게 차기 시작하고 한 이 정도쯤 되면 이제 미들 레벨이 되는데, 그때 이 모타 위에 배출 모타가 돌기 시작하고요. 얘는 이제 airflow 스위치인데요. 그 얘는 일단 저희가 세팅을 이십 이상이 되면 그 에어가 살아있다고 보고 이십 이상만 되도록 맞추시면 되는데, 통상적으로 저희가 이제 공급 드릴 때는 그 에어플로우는 보통 육십에서 뭐 팔십을 할 때도 있고 그렇게 이제 세팅되게 돼 있고요. 얘는 그 값만 육십 이상 되는지 확인만 하시면 되고, 이 온-, 온도 컨트롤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얘로 이 온도를 조절하게 돼 있는데, 저희가 나갈 때도 나갈 땐 통상 이제 이 max 온도는 구십 도.
무슨 온도를 컨트롤하는 거예요?
요거는 질소 공기가 유입 들어갈 때 그 전에 설치돼 가지고 히터, 그 질소 공기의 온도를 상승시켜주는 역할을 하거든요. 여기 이제 얘가 히터입니다. 에어 히터.
음.
그래서 이제 질소 공기가 나오면 에어 히터를 거쳐서 온도를 상승시킨 다음에 질소 공기를 집어넣어서 더 그 좀 빨리 정제될 수 있도록 했고요.